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직방탈 플러스입니다. 짠! 오늘 제가 강남역에 나왔습니다. 여기 강남역 오 번 출구인데 제가 오늘 맛집 하나 소개시켜 드리려고 나왔어요. 뭐냐면은 얼마 전에 정확히 작년 십이월에 재오픈한, 자, 파이브 가이즈도 얼마 전에 오픈을 했는데 거기에 몰래 샤브작 샤브작 재오픈한 파파이스, 추억의 파파이스 제가 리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직방탈플러스 출동! 자, 오늘 금요일입니다. 퇴근하고 왔는데 아, 역시 강남에는 사람이 너무 많아요. 근데 이제 신분당선 쪽은 좀 약간 사이드죠. 여기 양재 쪽으로 가는 길인데 사실 파파이스가 예전에는 엄청 유행하던 거였어요. 여러 저희 세대들은 다 알 텐데 요즘 친구들은 모를 수도 있지만, 근데 없어졌다가 자, 재오픈을 했습니다. 어떤 이유인지는 모르겠지만, 네, 뭔가 승산이 있어 보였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케이에프씨와 양대 산맥을 나름 이루던 것인데 아, 없어져서 저는 조금 서운했었는데, 자, 이렇게 오픈했다 그래가지고 드디어 제가 한번 가봅니다. 자, 여러분 건너편에 쉐이크쉑이 있습니다. 저쪽에 던킨도너츠랑 쉑쉑이랑 있는데, 자, 건너편에는 쉑쉑을 운영을 하고 있고, 원래는 저쪽에 있었잖아요. 극장 있는데, 근데 거기 있는 거는 지금 폐점을 하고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있는 쉑쉑 이용하셔야 되는 거예요. 자, 이쪽에 이제 파파이스 간판이 보이는데, 어, 이거 생각보다 여기랑은 좀 떨어져 있네요. 양재 쪽으로 좀 한참 와야 있어요. 야, 나름 새로 오픈해서 그런지 간판이랑 이런 거 너무 멋지게 잘 해놨습니다. 오, 이 닭은 뭐야? 야, 이 입체적인 닭 모양. 오, 뭔가 사이버틱하게 이렇게 돼 있고, 파파이스 치맥 세트 뭐 이런 것도 있네요. 어, 이것도 다 영어로 써 있어. 자, 이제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 진짜 오랜만에 왔다. 야, 파파이스 이런 느낌입니다, 여러분. 오, 되게 깔끔하게 돼 있고, 어, 이런 식으로 치맥 세트가 새로 생겼네. 오, 제주 펠롱 에일 막 이런 거, 무알콜도 있고, 자, 이런 뭐 추천 메뉴 이런 것도 있고, 버거 같은 거 보면은 여기는 버거라고 안 하고 여러분 샌드위치라고 하는데 버거도 있구나. <laughs> 치킨이 들어가는 건 샌드위치라고 이렇게 표현되어 있네요. 자, 루이지애나 치즈 치킨 샌드위치 이렇게 해가지고 주문 이렇게 해서, 자, 저도 추억의 파파이스 드디어 주문했습니다. 어우, 기대된다. 야, 너무 오랜만에 와가지고. 오, 이런데 주방 보면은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Love that chicken 이렇게 해가지고, 어, 그래도 주말이라 그런지 사람도 되게 많네요. 자, 메뉴 보시면은 요런 식의 이렇게 메뉴가 이렇게 엄청 뭐 많은 것 같진 않은데, 뭐 디저트 이런 거 생겼네. 초콜릿 칩 쿠키 도우 뭐 이런 거, 체리 가르시안 뭐지? 그리고 여기 보면은 주류 자판기가 있습니다. 어, 이거 뭐 아무나 먹을 수 있는 건가? 여기 보면은 큐알코드 이런 거 입력을 하고서 성인 인증 해야 되는구나. 어, 성인 인증 해야지만 먹을 수 있는 거예요. 제주 누보 이런 게 있네. 펠롱 에일이랑, 자, 요런 데 보면은 요런 일 인석 사이드석도 이렇게 잘 해놨고, 여기 보시면은 이제 배달 나가려고 준비하는 것도 엄청 많습니다. 야, 금요일이라 저 안에서는 지금 정신없이 만들고 있고요. 좀 특징이 다른 데보다 매장이 밝은 게 좀 특징이네. 음. 자, 이제 저도 나와가지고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사백육십육 번 이렇게 나왔는데, 와우. 자, 벽에 보면은 이렇게 위생장갑이 있어가지고 요걸로 드시면 돼요. 끼고서. 어, 아이고 떨어졌다. 자, 이렇게 나왔는데 하도 오랜만에 파파이스를 먹어보는 거라서 그냥 말 그대로 포맨에서 처음 먹어보는 것 같아요. 기억도 안 납니다. 그동안 어떻게 먹었는지. 자, 이게 이 케이준 요거, 그쵸? 프라이드 감자는 여기 이제 특징인데 케이에프씨는 이거 다시 바꾼다고 그렇게 본 것 같기도 하고, 특이한 거는 이렇게 음식마다 번호가 다 적혀 있어요. 이렇게 사육육 이런 식으로. 그리고 요 비스킷, 아, 요거 맛있죠. 요거 돌아와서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은 어느 부위 좋아하시나요? 저는 치킨은 이 몸통, 크, 무조건 이 닭가슴살이 맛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지금 엄청 뜨거운데 요렇게 네 조각 해가지고 비스킷까지 해가지고 이게 구천구백 원입니다. 아, 역시 케이에프씨도 마찬가지지만 이 짭조름한 맛이, 아, 파파이스가 돌아왔습니다, 여러분. 어, 이 닭을 막 튀겼는지 엄청 뜨거워요. 어우, 네. 짭조름합니다, 진짜. 엄지가 제대로 됐네. 야, 말씀드리는 순간 손님들 계속 들어옵니다. 약간 사이드에 있긴 하지만 입소문 타고 오시는 것 같아요. 야, 이 감자튀김 맛, 역시 감자튀김은 케이준입니다, 여러분. 케이준 스타일. 치킨에서 김 나는 거 보이십니까? 아, 오늘 바로 튀겨줬나? 바로 튀기는 건 아닌 것 같은데 이제 손님이 많다 보니까 튀긴 지가 얼마 안 됐나 봐요. 아, 오랜만에 먹으니까 바삭바삭하니 맛있네요. 근데 살짝 매콤하다. 원래 이렇게 치킨이 매콤했나? 약간 매콤합니다. 루이지애나 치킨 샌드위치를 먹어보겠습니다. 생긴 거는 분명히 버거인데 차별화를 두는 건지 샌드위치라고 하네요. 음, 이거는 제가 볼 때는 그냥 치킨 버거가 맞는 것 같아요. 제가 먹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어, 확실히 달라졌습니다. 뭔가 업그레이드 돼서 찾아왔어요. 이 빵 보이십니까? 빵은 뭐 우리나라 에스피씨 같은 데서 들여올 텐데, 아, 이 약간 맥도날드 업그레이드 그런 빵이에요. 음, 확실히 빵이 쫀득쫀득해요. 근데 저는 이 치킨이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이 치킨이랑 버거랑 세트로 된 거 꼭 드십시오. 자, 이번에는 비스켓입니다. 이것도 사실 빵인데 생긴 거 스콘처럼 생겼는데 이거 왜 비스켓이라고 하는 겁니까? 이거 도대체 이유를 모르겠네. 어쨌거나 이거는 딸기잼이랑 먹어야 돼요. 그래서 이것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어우, 그냥 잘 부서지네. 일단 딸기잼 없이 한번 입속에 꼬링. 음, 어, 어, 상당히 부드럽네.
아, 이거 오랜만에 먹으니까 맛있어요. 음, 근데 되게 뻑뻑해요. 자, 이번에는 딸기잼 발라서. 사실 이거 딸기잼 바르면은 맛이 없을 수가 없어요. 근데 여기다가 체다치즈 살짝 올리면 더 맛있을 것 같기도 하고. 음, 존맛탱 파파이. 야, 이 여러분 중에 이 닭껍질 싫어하시는 분 계십니까? 치킨은 이 닭껍질을 버리는 거는 용납할 수 없는 일입니다. 간혹 보면은 이 닭껍질만 벗겨서 먹는 사람도 있는데, 그럴 거면 아예 치킨을 드시지 마십시오. 백숙을 드십시오, 백숙. 아, 근데 <clears throat> 닭이 왜 맵지? 살짝 매워요. 이거 애기들은 못 먹겠다. 순한 맛으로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자, 치킨은 닭다리입니다. 어, 닭다리도 바삭바삭하니 맛있네요. 음. 아, 왜 매운가 했더니 이름이 스파이시 시그니처 치킨이었네요. 스파이시를 시켜놓고 이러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다 먹었는데, 아, 여러분들 공감하실 겁니다. 먹고 나면은 음료수가 항상 부족하잖아요. 근데 파파이스는 리필이 안 된답니다. 아, 이런 비보가 있나. 콜라 아껴서 드십시오. 요런데 보면은 테이블 너무 이쁘지 않습니까? 민트 색깔로. 자, 화장실도 전부 다 민트색입니다. 여기 신기한 손 말리는 이 다이슨에서 나와가지고 어, 제가 한번 찍어봤는데, 와, 이 파워가 장난이 아니네. 어, 역시 다이슨은 모터 파워 하나는 끝내주는 것 같아요. 자, 이제 다 먹고서 추억의 파파이스 먹고 나왔습니다. 아우, 이건 보면 볼수록 신기하네. 자, 여러분들 천구백칠십이 년도에 생겼구나, 파파이스가. 자, 여러분들 파파이스 여기 생겨, 생겼으니까 강남에 한번 오실 일이 있으면은 조금 이제 외곽에 떨어져 있긴 하는데 여기 오셔가지고 추억의 파파이스 드셔보십시오. 지금까지 직방탈 플러스였습니다. Famous 루이애지나 치킨. 강남 붕어빵 시세, 강남 변두리 붕어빵 시세는 네 마리 이천 원, 한 마리 오백 원이 나네, 붕어빵이. 결국은 편의점에 와서 콜라 구입. 결국은 편의점에 와서 콜라를 구입했습니다.